안녕하세요. 과일바구니TV입니다. 오늘은 가을이 되면 꼭 찾게 되는 달콤한 과일, 단감에 대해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냥 달아서 먹는 과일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끝까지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단감의 특징과 역사. 단감은 떫은 맛이 없는 감으로 달콤하고 아삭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가을을 대표하는 과일로 옛날에는 집집마다 감나무를 심어 감은 까치밥이라는 말처럼 자연과 함께 나눠 먹는 풍습도 있었죠. 영양성분. 단감은 달콤할 뿐만 아니라 영양도 풍부합니다. 비타민C 사과보다 많아 면역력 강화, 베타카로틴 눈 건강, 항산화 작용, 식이섬유 소화 촉진, 장 건강, 탄닌 숙취 해소에 도움. 효능. 단감은 가을철 건강을 책임지는 과일입니다. 숙취해소 술 마신 다음날 단감을 먹으면 숙취 완화, 피부 미용 비타민C가 피부 탄력 유지, 면역력 강화, 감기 예방 효과, 변비 예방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 손질법과 보관법. 손질법: 껍질을 벗겨 먹거나 껍질째 먹어도 가능. 보관법. 딱딱한 단감은 실온 보관 시 아삭함 유지. 더 오래 먹고 싶다면 냉장 보관. 물렁해진 단감은 갈아서 주스나 디저트로 활용. 제철 시기. 단감의 제철은 가을 10월에서 11월입니다. 특히 첫 서리가 내린 후 수확한 감이 가장 달고 맛있습니다. 음식 궁합. 단감은 단독으로도 맛있지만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 배 가을철 과일 조합으로 시원하고 달콤. 꿀 달콤함이 배가 되어 면역력 상승. 차 말린 곶감을 차에 넣으면 감기 예방 효과. 당 고구마와 함께 많이 먹으면 소화가 더딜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좋아요. 활용법. 생과일 아삭하게 그냥 먹기. 곶감 말려서 겨울 간식으로. 감식초 발효시켜 건강 음료로. 샐러드 단감 슬라이스를 넣으면 상큼한 샐러드 완성. 마무리. 정리하자면 단감은 달콤한 맛뿐만 아니라 건강과 전통을 담은 과일입니다. 가을 제철 과일로 꼭 챙겨 드시고 다양한 방법으로 즐겨보세요. 오늘의 단감 총정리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알찬 과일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